뭐라고? 흑인 뭐? 저 친구 나 아는 친구인가? 나랑 가까운 친구 어떻게 알지? 개인적으로 나 아는 사람일 수 있어. 저걸 안다는 건. 찜질방에서 나 봤나? 잘 안 가는데 가끔 가긴 하는데. 봤나 본데 저거. 봤어, 내가 봤을 땐. 봤어 저거. 왜 막 고등학교 때 학교 저기 그 등나무 아래에 누워가지고 체육 시간에 꼭 축구 안 하고 끼리끼리 모여가지고 막 잡담하다가 아, 하고 싶다 막 그런 애들 있잖아요. 그게 바로 접니다. 근데 사실 그런 아이들이 오히려 좀 뭐랄까요, 보수적이고 <laughs> 혼전순결주의자라던가 뭐 그런 애들이 좀 있을 수 있습니다. 순수하고 순결한 아이들이 많아요. 그런 애들 중에. 예. 안 서냐고요? 겁나 맨날 어? 아이 진짜 안 서긴 누가 안 선다 그래? 섭니다. 잘 서요. 아, 머리 아파. 가끔씩 이렇게 노가리를 까다 보면은 진짜로 그런 느낌이 들어요. 사판자를 들고 내 무덤을 막 파고 있는 그 느낌. 뭔지 알지 모르겠는데 그런 느낌이 들어요. 강제 순결이라니. 진짜 죽을래? 아, 그만해. 아, 잠깐만. 감정이 안 잡히나. 지금 혼자 계속 화면 꺼놓고 감정 잡고 있는데 안 되잖아. 조용히 해봐요. 지금은 안 서 있죠. 지금 서 있으면 이상한 거고. 아.
슬픈 생각. 오늘은 외박하는 날. <laughs> 원터치 텐트래.